오후 세 시 오십이 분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십이월 구일 수요일 오후 세 시 오십이 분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짧게 연말에 강한 종목이 연초에도 강하다. 아시겠죠, 여러분? 주식 좀 오래 하신 분들은 당연한 거지, 그죠? 이랍니다. 당연한 거지. 연말에 강한 종목이 연초에도 당연히 강하다. 이건 기본적으로 다 알고 있습니다. 주식 좀 오래 하신 분들은. 그래서 연말에 강한 종목이 연초에도 계속 이어지고, 그래서 어, 연말에는, 자, 이번 연말에는 당연히 대주주 과세 십억, 그런 큰 손들이 조금 던지기도 하고, 그러면서 좀 빠지거나 저점에서 눌러줄 때 내년 연초를 보고, 연초 새해를 보고 매수하는 찬스가 될 수도 있다. 자, 그래서 좋아요, 구독 신청, 그리고 엄지척 많이 눌러주십시오. 여러분, 제가 어제 그저께 방송 이야기했죠? 어제 지수가 폭락했을 때도 오늘 바로 돌려준다. 자, 내일이 옵션 만기일, 우리나라는 둘째 주 목요일입니다. 원래는 매월 둘째 주 목요일이 옵션 만기일인데 이번 십이월 달은 알죠? 분기별 삼, 육, 구, 십이월은 쿼드러플, 네 마리의 마녀가 춤을 춘다는, 네 마리의 마녀가 춤을 춘다는 쿼드러플 옵션 만기일입니다. 자, 그 다음에 미국은 어, 셋째 주 금요일, 다음 주 금요일이죠. 미국은 셋째 주 금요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미국이 지금 다우나 나스닥 역사상 신고가를 가고 있고, 겁먹지 마시고, 그래서 어, 미국은 다음 주에 잠시 조정 줄 수 있고, 예, 조정 줘도 겁먹지 말고, 그래서 어제가 지수 사십오 포인트, 사십사 포인트 빠져도 그때가 매수하는 찬스다. 마이너스 때 내년에, 예, 업종을 설비하는, 폭증하는 설비, 설비가 폭발하는 업종 알죠? 그런 것을 어제 같은 날 마이너스 사 퍼센트, 삼 퍼센트 때 매수하는 찬스로. 자, 여러분 오늘 제 종목 너무너무 좋네요. 뭐 지금까지 계속 매일 이야기했지만은 풍력이, 제가 사실은 삼 일 전에도 풍력 발전이 좋아진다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뭐 비록 사실은 여러분들 못 잡았지만, 왜냐 마이너스 갔기 때문에 못 잡는 게 맞고, 삼 일 전에도 제가 풍력 발전이 좋아진다고 좋아진다고 했지만은, 그럼 오늘 어떻게 해요? 삼강 엠앤티는 원래 급등 안 하니까 더 좋았잖아, 더. 그죠? 예. 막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천오백 원, 이천 원씩 안 가니까, 그래서 플러스 사백 원, 오백 원, 육백 원인데, 그때 여러분들 약한 종목 다 던지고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찍어버리란 말입니다. 이게 풍력 발전이 갑니다. 이제는 정말로 연말 연초에, 연말 연초에 풍력 발전이 가고, 자, 미국 바이든이, 사실은 바이든이 취임식하고 안하고 그런 걸 떠나서, 예, 그린 뉴딜은 갈 수밖에 없다. 오늘 수급 한번 보세요. 야, 여러분 수급 보면요 완전 진짜 소름 끼칩니다. 소름. 이런 것도 못 찍으면은 주식 진짜 그 당장 그만둬야지. 여러분들은 제가 화를 내는 게 아니고 너무 안타까워서 그래요. 진짜로. <laughs> 웃을까요? 그럼 이렇게 여러분 진짜 주식은요, 수급이 돈이다. 수급이 돈이다. 알죠? 수급이 돈이다. 수급이 돈이다. 수급이 정답이고 돈이다. 자, 내년 경제는 당연히 육 개월보다 지수 내년에 삼천백 시대가 올 것이고, 그래서 지금은 현금을 들고 있으면 바보랬습니다. 현금을 들고 있으면 바보다. 종목으로 종목 다 찍어놔라 빨리. 진작에 제가 십일월 삼일부터 대한민국에서 제일 먼저 지수 삼천 시대 온다고 이야기했죠 제가. 여러분 이거 한 가지만 해도 진짜로 대단한 거 아닙니까? 제가 삼십팔 년 동안 했기 때문에 십일월 삼일부터 제가 제일 먼저 대한민국에서 내년 지수 삼천 시대 온다. 삼천 시대. 그러고 나니까 보세요. 제 유튜브 방송 보십시오. 그 이후에 전부 다 전문가마다 그죠? 유튜브에서 이천구백, 삼천 시대 온다고 시작 난리잖아 난리. 방송에서 티비에서 오늘 어제 그저께 제이피모건에서 삼천이백억 한다고. 저는 십일월 달에 했습니다. 십일월 삼일날 사일날 지수 폭등 온다 폭등. 현금을 들고 있지 마라. 종목을 종목을 다 찍어라 종목으로. 자, 일조 원 하루에 천만원씩을 알죠? 이렇게 하루에 천만원씩을 이백칠십사 년을 사용해야 소진되고, 자, 여기 오픈 카톡방 주소 있습니다. 그리고 제 전화번호, 예, 여기로 무료 문자 받기 하시고, 예, 전화로 문자 신청하세요. 문자 무료 문자 신청하세요. 예, 카톡에 등록하시고 친구로. 그래서 오늘도 정말 큰 재료 주습니다. 늦게 주지 당연히 그죠? 그래서 유료회원에 오시면 빨리 받을 수 있고, 오늘 엄청난 큰 재료 하나 줬습니다. 좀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상한가 제조기 첫상 프로젝트 요즘 잘 안 나오지만은, 예, 나이백 이런 거 대박 났죠? 나이백 나이백 대박. 자, 그 다음에 신성이엔지 이런 거, 일신바이오 대박 났죠? 루트로닉 오늘 좋았죠? 루트로닉 마이너스 육백 원대, 마이너스 칠백 원대, 마이너스 육백팔십 원, 마이너스 칠백 원대, 마이너스 오백 원대, 마이너스 육백육십 원대 찍어서 바로 플러스를 가버렸잖아요. 자, 빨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소름 끼쳐야 됩니다. 소름. 자, 제일 먼저 뭐부터 해줄까요? 자, 이거부터 해드릴게요. 이거는요, 제가 대한민국에서 제만큼 제일 먼저 해준 전문가 없습니다. 이거는. 자, 케어젠. 케어젠. 요거는요, 어, 이 년 동안 정지됐던 겁니다. 여러분 주식은요, 정지되면요, 재상장하기 진짜 어려운 거예요. 이 종목은 엄청난 우량주입니다. 우량주. 예, 그래서 육만 원, 칠만 원, 지금 칠만 원짜리고 이 년 동안 정지됐다가 뭐 재무제표가 좀 잘못돼가지고 정지됐다가 이때 우리가 오만 사천 원대 찍어가지고 팔만 원 한번 챙겨줬고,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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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말입니다. 예, 여기서 여기서 오만 사천 원 찍어서, 예, 여기 팔만 원 한번 챙겨줬고, 자, 그리고 또 여기 오만 구천 원대 여기서 찍어서 길게 하랬습니다. 길게. 이건 어떻게 해요? 고가주입니다. 고가주. 당연히 대주주가 물량이 많아서, 예, 수급이 좀 적고, 그래서 이 종목은 음, 대주주가 물량이 너무 많기 때문에 무상증자 할 가능성, 무상증자 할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현금과 현물을 많이 배당합니다. 예, 주식도 많이 배당 주고, 현금, 작년에 정지됐을 때도 일 년에 이천팔백 원씩 전, 예, 현금을 배당했습니다. 이천팔백 원. 여러분 이천팔백 원 같으면 삼성전자 그죠? 예, 포스코 못지않게 주는 거죠. 한 주당 이천팔백 원씩. 엄청나게 큰 겁니다. 그거는 이천팔백 원, 예, 배당을 줬다고요. 그래서 원래도 현물, 음, 주식과 현금을 배당할 줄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오늘 좀 외국인들이 좀 많이 잡았기 때문에 혹시나 어, 무상증자도 놓을 가능성이 있다. 가능성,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워낙 이게 시중에 유통 물량이 너무 적어서 무상증자 가능성, 예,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능성. 자, 그래서 오만 구천 원대부터 제가 추천했습니다. 길게 묻어나라 했습니다. 예, 대한민국에 아마 제가 제일 먼저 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제일 마지막에는 제가, 제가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루트로닉. 오늘 죽이죠, 이거. 루트로닉 완전 죽여버렸죠, 오늘. 그죠? 오늘 완전 죽였죠, 이거. 수급이 진짜 돈이다. 아직도 사십 퍼센트, 사십, 사십이 퍼센트 수익 중이고, 오늘 여기 장주 마이너스 보세요. 마이너스 칠백 원까지 갔다 왔어요. 마이너스 칠백 원 여기, 여기. 요거, 요거, 요거. 여기 만원 깨지는 바람에, 만원이 깨지는 바람에 잠시 마이너스 칠백 원 갔다 왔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칠백 원. 마이너스 칠백 원대, 마이너스 오백오십 원대 그때 찍어보라 말입니다. 그때 이천 주, 삼천 주를 빵 찍어서 내일 모레 다시 갑니다. 오늘 외국인들이 십이만 주 잡아먹고. 자, 그러면서 제가 차트를 먼저 설명드리고 나중에 수급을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삼강엠앤티 죽이죠, 이거. 이제 풍력이 날아갑니다. 요번 연말로. 예, 연말에 강한 종목이 연초에도 계속 이어진다. 삼강엠앤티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찍었습니다. 지금까지 고생했기 때문에 이제는 차트가 좋아졌고, 어, 요거보다도 요거는 이등주 씨에스윈드가 진짜 날아갑니다. 예, 씨에스윈드가 일 등주로 예, 날아갑니다. 이제는 보세요. 신고가 가죠. 이렇게 신고가 가는 종목이 계속 들어간다. 여러분 지수가 지금 이천칠백사십을 찍고 왔기 때문에 역사상 신고가, 이십 년 만에 역사상 신고가를 갔기 때문에 가는 종목이 계속 들어갑니다. 아시겠죠? 자, 수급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수급은 대신증권으로, 수급은 대신증권이 또 잘 됐어요. 자, 먼저 그러면 케어젠부터. 케어젠 이런 거 안 찍으면요 주식 그만둬야지 여러분들. 그죠? 이런 걸 찍으란 말입니다. 케어젠 보세요. 오늘 외국인들이 만주는 찍었어요. 만주. 이거 하루에 거래가 이만 주 삼만 주밖에 안 되는 거예요. 하루에 거래가 만주 이만 주 삼만 주밖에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십삼만 주 됐어요. 거래가. 이런 게 그죠? 무상증자나 액면 분할이라는 큰 재료가 나온다는 겁니다. 연기금도 사만 팔천 주 샀고 사모펀드도 샀고 보세요. 연기금이 이런 거. 케어젠. 자, 그 다음에 자, 루트로닉. 이런 거 뭐 죽이죠. 루트로닉은 그죠? 이런 거. 루트로닉 오늘 외국인들이 십이만 오천 주를 찍었다. 십이만 사천 주. 내일요, 알죠? 기관에서 들어옵니다. 내일은 기관과 연기금에서 들어올 거라고. 기관에서 벌써 이렇게 많이 잡아놨잖아요. 벌써. 그리고 외국인들이 원래 이렇게 많이 잡아놨습니다. 원래 외국인들도. 그 다음에 기타금융, 예, 보험 이렇게. 그 다음에 연기금 오늘 좀 던졌지만은 여 밑에 됐습니다. 여 밑에, 여 밑에. 십일월 십육일 날 알죠? 십일월 십일일 날 이때 육만 육천 주 찍었습니다. 예. 그리고 자, 진짜 이제는 정말 소름 끼치는 여러분, 예, 소름 끼치는 이거요. 바로 풍력발전 씨에스윈드. 오늘 씨에스윈드는 외국인들이 십사만 주를 잡았습니다. 아, 십만 주가 잡았습니다. 십만 주. 십이만 주 찍었습니다. 십이만 주. 이래도 풍력발전 못 찍습니까? 못 찍으면 말고 주식 못하는 사람은 못하는 거지 뭐. 그죠? 보세요. 이렇게 찍어놔니까 이는 갈 수밖에 없는 구조다. 씨에스윈드가 일 등 대장주로 당연히 사상 최고가를 가야 됩니다. 실적 사상 최고가, 그래서 수수, 수수 사상 최고가. 그건 당연히 갈 수밖에 없지. 그죠? 보세요. 그리고 이거, 이거 정말 중요한 거. 사모펀드가 집중 매집해 놨습니다. 이거를. 씨에스윈드를. 사모펀드에서 집중, 김사장, 박사장, 임, 임사장, 조사장, 여의도에서 이렇게 찍어놨기 때문에 이건 갈 수밖에 없다. 그 다음에 자, 우리의 다크호스, 예, 삼강 엠엔티. 혹시 재료 안 넣었습니까? 재료 넣을까봐. 어제 그저께 우리가 재료 넣어서 하나 던졌고요. 챙겼고. 자, 삼강 엠엔티는 이것도요, 수급이 아니 죽입니다. 죽여 죽여 죽여. 오늘 보세요. 외국인들이 팔만 칠천 주, 내일 혹시 던질지도 모르지만은 오늘 기관이 벌써 여러분 이십사만 주 찍었습니다. 이십사만 주 최고로 많이 찍었습니다. 이십칠만 주 찍었지만은 이 기관이 보세요. 집중 매집해 놨어요. 삼강엠앤티는 금융투자 이렇게 보세요. 그죠? 연기금 또 집중 매집해놨고 제가 이야기했죠. 앞으로 아마 삼강엠앤티는 연기금에서 진짜 오 년 동안 십 년 동안 매집할 겁니다. 오 년 동안 십 년 동안. 그래서 제가 지금 입에 거품을 물고 지금 난리다 난리. 물려도 찍어다 물려도 우리 만 칠천 원까지만 찍었습니다. 예, 유튜브 천사백사십 명, 오픈 카톡방 육백 명, 내년에 오만 원, 육만 원까지 그러면 알아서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사모펀드 보세요. 사모펀드도 오늘 오랜만에 팔만 삼천 주 찍었잖아. 이런 걸 눈 감고 찍어봐야지. 눈 감고. 그죠? 오백, 육백 원대. 오늘 플러스 오백, 육백 원대. 이게 빨리 급등 안 하기 때문에 오늘이 진짜 마지막 찬스였습니다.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여러분 비중에 약한 종목 다 던지고 돈 안 되는 거 던지고 돈 안 되는 거. 예? 아직도 종목 다섯 개, 열 개씩 들고 그 주식 백화점 사장님 그런 분들 돈 안 됩니다. 다 던져요. 그런 거 안 되는 거 돈 안 되는 거 다 던지고 빨리 그죠? 오백, 육백 원대 오늘 이런 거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상 찍어버려야지. 대박 납니다. 요번에 진짜로 납니다. 이제 풍력 발전이 대박 날 겁니다. 수급이 뭐라고요? 돈이다 돈. 못 찍으면 이거 뭐 바보지 뭐 바보. 그죠? 이런 거 못 찍으면 바보지. 주식 하지 말아야지. 풍력 발전이 날아간다. 자, 그렇게 보시고, 자, 벌써 십사 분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정말 지금은 저는 주식을 삼십팔 년도 했기 때문에 연말 연초가 계속 이어집니다. 예, 연말에 빨리 그죠? 찍어놔야 연초에도 할 일이 없다고요. 예, 내년 일월 삼일 사일 날 할 일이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연말에 또 당연히 뭐 대주주 하세요. 자, 그리고 참 내일 옵션 만기이지만은 내일 걱정하지 말고 겁먹지 말고 내일은 변동성이 적습니다. 아시죠? 여전히 빨리 찍어야 된다. 그리고 어, 내년에 설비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업종 그 종목을 빨리 또 찍어야 되니까 지금도 현금이 있으신 분들은 빨리 예, 연락 주시고 개별적으로 지금 개별적으로 카톡으로 예, 찍어야 됩니다. 혹시나 저는 어, 케어젠이 재료 놓으실까봐 그래서 지금 자꾸 보고 있는 겁니다. 어제 우리가 재료가 하나 놓아서 어제 고점에서 전량 챙겼고, 예, 그래서 지금은 가는 종목이 더 간다. 예, 아시죠? 지수가 지금 이천칠백사십을 이십 년 만에 역사상 최고가를 찍고 왔기 때문에 신고가 종목을 들고 있습니다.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발 여러분들 지금 종목 주가 바닥인 종목은 절대로 안됩니다. 그건 던져야 됩니다. 그 종목 재료가 있으면 당연히 급등하는데 재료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잖아요. 지금도 주가가 바닥인 종목은 악재가 있거나 뭐가 회사가 안 좋습니다. 위험합니다. 그런 종목 빨리 물량을 줄여야 됩니다. 아시죠? 빨리 자 연말에 강한 종목이 간다. 그래서 신고가보다는 신고가 가기 직전에 있는 종목, 신고가 가기 직전에 있는 종목을 찍어라. 그게 바로 풍력발전이죠. 삼강엠앤티 이런 거, 씨에스윈드 이런 게 연, 내년에도 계속 신고가로 갈 것이다. 됐죠? 그렇게 보시고, 자 마지막으로 좋아요, 여기 오픈 카톡방 주소 있고요. 제 전화번호, 예, 좋아요, 엄지척 많은 부탁, 예, 드리겠습니다. 됐죠? 이상 골드베스트 주식 달인대자였고요. 여러분 정말 정말로 저처럼 정보, 재료, 소스 다 맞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거의 맞아가고 있습니다. 거의 제가 볼 때는 팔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은 맞지 싶어요. 케어젠도 제가 오만 구천 원대부터 추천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백십이 명이 안 나가잖아. 한 명도. 나갈 사람 나가고, 예, 그리고 빨리 조만간에 여러분들 정말 이번에 루트로닉으로, 케어젠으로, 예, 압타바이오로 수익 많이 났으니까 그분들 모두 모두, 예, 어, 최소한 미니만 이십만 원 이상 시 정성껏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후원 많이 하세요. 정말 좋은 정보 많습니다. 이상 골드베스트 주식 달인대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